안녕하세요. 영국 수능 A레벨 생물 문제입니다. 미토콘드리아는 이중막으로 되어 있는데요. 안쪽막이 투과성이 낮다고 해요. 그 구조적인 이유가 뭘까요? 안쪽막이요. 그 세포막은 인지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인산기 머리 부분과 지방산 두 개 꼬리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런데 이 꼬리 부분이 포화지방산은 일자 모양인데요. 불포화지방산은 이 꺾이는 부분에 이중결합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발차는 모양으로 틈이 벌어지게 돼 있어요. 구조상. 그래서 아무래도 틈 사이가 벌어지니까 통과하는 게 쉽겠죠. 그래서 통과하기 어려운 안쪽막은 꼬리 부분이 포화지방산을 갖는 인지질이 많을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세포막에 막 단백질이 물질을 수송하게 도와주거든요. 아무래도 그 수송 단백질이 적을 거예요. 이 두 가지가 정답입니다. 감사합니다.